짜잔! 안녕하세요, 쏘영입니다. 오늘은 치즈 품은 오징어 해물찜을 준비했어요. 오징어 안에 치즈가 있습니다. 한번 열어볼까요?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와, 뜨겁다. 와, 치즈. 짜잔, 대박. 와, 와, 치즈가 있으니까 엄청 고소해.
얹어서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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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와. 와, 진짜 맛있다. 와, 콜라. 짠! 와, 어머나, 흐르고 있었네.
진짜 잘 먹었다. 오늘 제가 너무 말도 없이 먹었죠? 많이 배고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오징어 해물찜을 먹어봤는데요. 치즈를 품어서 굉장히 고소했어요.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